반갑습니다. 금아입니다. 제가 얼마 전에 보조 브레이크, 그 다음에 브레이크 양쪽 등 3개 다 안 들어오는 차량을 발견하고 따라가서 이렇게 조치를 해드렸습니다. 그 영상에 댓글들이 많이 달렸어요. 많이 봤다, 나도 종종 봤다. 3개 다 나가는 경우는 잘 없습니다. 아마 브레이크 스위치 고장일 것 같습니다. 그렇게 시청자분들도 한 번씩 봤다는 거는 아주 안 좋은 장면입니다. 그 자기 차를 모르고 있다는 거예요. 큰일 나는 장면이죠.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점검할 수 있게, 대부분 다 잘 하시겠지만은 혼자서 또 하기 힘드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만들어 드립니다. 여러분들, 자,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차 스토퍼가 있는 주차장에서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벽 앞에 너무 가까이서 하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후진을 넣습니다. 후방 카메라가 있는 차들은 확인하기가 쉽습니다. 그러나 시동이 켜져 있기 때문에 위험할 수 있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강력하게 잡아줍니다. 브레이크를 계속 밟고 있으면 브레이크 등이 들어왔는지 꺼졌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브레이크를 뗐다 밟았다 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양쪽 두 개가 정확히 들어오는 것이 눈으로도 확인이 됩니다. 점검을 다 하고 나셨으면 N이나 P로 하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시든지 평평한 곳에서는 나으시든지 경사가 있으면 꽉 채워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후방 카메라가 없으신 분들은 시동을 다 끄시고 소등하시고 사이드미러를 봅니다. 브레이크를 밟습니다. 브레이크 등은 완전 off 상태에서도 테일 램프 브레이크 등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만약 완전 off 상태에서 브레이크 등이 안 들어온다면 전구가 나갔든지 이상이 있는 겁니다. 양쪽으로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게 양쪽에서 들어오는 것인지 한쪽에만 들어오는 것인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럴 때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트렁크로 갑니다. 큰 우산 하나씩 다 있으시지요? 3단 접이식 우산 말고예. 우산을 들고 갑니다. 우산촉을 브레이크 페달 위에 놓습니다. 브레이크 등은 정말 페달에 발만 살짝 갖다 올려도 등이 들어오기 때문에 확인하기가 쉽습니다. 본격적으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조금 삐끌릴 수도 있습니다. 괜찮습니다. 이제 시트 등받이를 앞으로 살짝만 당깁니다. 수동 등받이라 너무 세게 앞으로 팍 튀어왔습니다. 괜찮습니다. 자동은 더 수월합니다. 정확히 고정이 되었습니다. 우산이 브레이크를 정확히 밟고 있습니다. 정확하게 양쪽 브레이크 등과 보조 브레이크 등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산을 떼보겠습니다.
이렇게 큰 우산 하나만 있으면 브레이크 등을 정확하게 혼자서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브레이크 등, 비상등, 방향지시등, 후진등 모두 확인할 수 있는 방법 말씀드립니다. 이런 휴대폰 셀카봉이나 삼각대 하나씩 다 가지고 계시지에 다이소 가면 1,000원, 2,000원 합니다. 휴대폰으로 이렇게 확실하게 촬영을 해봅니다. 브레이크 등 잘 들어오고, 미등 잘 들어오고, 방향지시등 왼쪽 잘 들어오고, 오른쪽 잘 들어오고, 비상등 잘 들어오고, 후진등 잘 들어오고, 이렇게 모든 등을 동시에 한번 켜봐도 됩니다. 잘 되는지. 그리고 이렇게 녹화를 해서 보면 혼자서도 확실하게 알 수 있습니다. 정말 간단하게 점검이 됩니다. 쉽습니다. 가서 서비스 안 가도 됩니다. 휴대폰 꼭 챙겨 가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잘 보셨습니까? 혼자 하기 힘드신 분들은 아마 도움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안전운전 하시고, 저도 마찬가지지만은 뒤를 잘 확인하기가 잘 안 돼요, 생각보다.
항상 앞으로 먼저 가기 바쁩니다.
한 번씩 이렇게 확인하시고 안전운전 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에게 찾아뵙겠습니다. 안녕. 감사합니다.